제일 먼저 보통 우리가 생철학이라는 게 있어요. 생, Lebens, Lebensphilosophie. 그래서 그 동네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키에르케고르. 올해 키에르케고르 나왔거든요. 제시문, 아, 몇 년 전에. 자, 멜랑콜리 할 때 키에르케고르 잠깐 나왔고 출제확률이 별로 없어. 그 다음에 누구냐면 쇼펜하우어 같은 사람인데 쇼펜하우어 출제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는 일단 무조건 요 실존주의라는 개념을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이게 실존주의가 보통 우리가 중요한 사람이 세 명 있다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첫 번째는 니체가 있고, 그 다음에 사실은 이 사람이 출제 일 순위인데 하이데거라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사르트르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렇게. 물론 많지만 이제 대표적으로. 근데 요 중에 출제확률이 높은 사람이 요 사람이야. 그 다음에 분석 철학이라고 있거든요. 분석 철학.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세요. 니체는 독자 출제가 힘들단 말이야. 왜냐면 독자 출제 왜 힘드냐면 기본적으로 이 사람은 Antichrist야. 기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출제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수능 출제 보세요. 이 사람은 맨날 미학에서만 나와요. 독자적으로 출제가 철학 파트에서는 잘 안 나와. 존재론 파트나 이런 데서는. 그리고 사르트르는 철학에서 독자적으로 출제하기에는 이 사람 바운더리가 너무 넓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철학자이자 사회학자이자 뭐 이 정치학자이자, 그리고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활동가적 성향이 매우 강했기 때문에 LEET 제시문 출제로 보면 이 사람, 특히 존재와 시간이라는 책 있죠. 그 사르, 하이데커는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무조건. 하이데커가 언제 나왔냐면 멜랑콜리 때 제시문 중에 일부로 나온 적이 있는데 하이데커 독자 출제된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출제확률이 높죠. 그 다음 봐. 분석 철학은 세 명이거든요. 첫 번째는 러셀이라는 사람이 있고, 두 번째는 무어라는 사람이 있고, 세 번째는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쵸? 요 동네는 기본적으로 무어는 이미 출제가 두 번이나 됐고, 두 번이나 됐거든요. 그러니까 무어는 다 또 나오기는 힘들 거예요. 그 다음에 비트겐슈타인도 독자 출제는 조금 힘들 겁니다. 왜냐면 비트겐슈타인 이론들이 여기저기 막 다 들어가거든요. 옛날에 사실은 벌써 사피어 호프 가설 나오고, 그 다음에 나왔어요. 미트디트에서 pidgin이라는 거하고 크레올이라고 해서 우리가 어떻게 언어를 습득하고 언어를 통해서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 이 분석 철학에서는요, 기본적으로 언어를 다루는 거예요. 언어하고 명제 다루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구태여 출제된다면 요 러셀이 아직 미지 영역이니까 러셀의 역설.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요. 크레타인. 크레타 사람이 언덕에 올라가서 야, 모든 크레타 사람들은 다 거짓말장이야 이랬을 때 그 크레타인의 말은 진실인가 거짓인가. 자기 자신을 원소로 포함하는 집합의 문제. 그래서 러셀의 역설은 수능에서는 나왔고 모의고사에서도 나왔는데 사실 LEET에서 아직 안 나왔으니까 그래도 조금 출제확률이 있다. 근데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는 현대 프랑스 철학하고 현대 독일 철학 얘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이 얘기를 앞에 꺼낸 거예요. 현대 프랑스 철학 이러면 뭐냐면 보통 현대 프랑스 철학을 우리가 한마디로 싸잡아서 뭐라고 얘기하면 구조주의자들의 세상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구조주의. 이런 말 있잖아요. 구조주의. 구조주의 다음이 뭐예요? 탈구조주의 내지는 포스트 구조주의, 신구조주의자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 구조주의에 해당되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일 먼저 누구 얘기하냐면 페르디낭 소시르라는 사람 얘기하거든요. 여기 소시르는 진짜 별표 백 개죠. 소시르 모르면, 소시르는 이만큼 중요해요. 거의 이 레벨에 들어갈 만큼 중요한 사람이에요. 현대 철학으로 보면. 너무너무 중요한 사람이죠. 그 다음이 누구냐면 레비 스트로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레비 스트로스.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제 문화인류학자거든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자크 라깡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자, 처음부터 볼게요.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언어를 공부한 사람이고요. 이 사람은 문화인류학자고요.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정신분석학자예요. 그럼 카테고리가 다 다르잖아. 한 사람은 언어, 언어 철학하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문화인류학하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정신분석을 하는, 이 사람은 직업이 의사예요. 라깡이라는 사람은 아예. 그리고 이 계열에 걸리는 사람이 알튀세르 같은 사람이 있는데, 알튀세르는 기본적으로 네오막시스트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약간 그 사회주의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정치 파트잖아요. 그러면 하나의 카테고리 안에 묶일 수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사실 묶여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조주의라는 개념이 되게 넓은 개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그래서 이 구조주의자들하고 여기 있는 실존주의자들하고요, 서로 대립적 관계에 있어요. 서로, 서로를, 서로, 대, 역사상 가장 유명한 논쟁 중에 하나가 레비스트로스와 사르트르의 논쟁이거든요. 왜냐하면 사르트르는 뭐라고 보는 거냐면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주체가 구조를 만든다. 주체가 구조를 만든다. 근데 레비스트로스는 뭐라고 보냐면 구조가 주체를 만든다. 똑같은 말 두 번 하지, 아, 똑같은 말이 아니잖아. 바, 지금 주어하고 목적어가 바뀌었잖아. 그렇죠? 우리가 세상을 만드느냐, 세상이 우리를 만드느냐. 구조가 주체를 형성하느냐, 주체가 구조를 형성하느냐. 여기는 주체가 굉장히 강한 대신에 레비스트로스는 뭐라고 얘기하면 비과학적인 사람들. 여기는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비인간적인 이론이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 동네에 구조주의, 구조라는 걸 인정하면서도 그 구조주의로부터 이렇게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있거든요. 이 동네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들뢰즈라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데리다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보통 그래서 리좀 사상 이렇게 얘기하고, 그다음에 기존 구조를 자꾸 파괴하려고 하고. 근데 요, 요 계통으로 가장 중요한 사람이 탈구조주의에 넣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보면은 이 중간에 넣어야 되는 사람. 사실 이 전체로 봤었을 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이게 뭐냐면 푸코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푸코, 자, 시험에 나왔다 안 나왔다? 이분이 재작년에 나왔거든요. 지식인들이, 지식인의 역할. 그래서 기출로 이미 나왔는데 푸코 이론만 따로 나오지는 않았으니까 출제 확률이 여전히 있어요, 이분이. 그리고 들뢰즈. 들뢰즈는 벌써 이미 딱 한 번 나왔어. 칸트랑 들뢰즈가 법과 선을 어떻게 보느냐. 데리다? 여기 나와요. 이 제시문 베냐민 끝부분의 마지막 문단이 데리다거든요. 근데 데리다는 독자 출제가 안 됐어, 아직까지. 그러니까 데리다도 독자 출제 확률이 있는 거죠. 여기까지 되셨죠? 출제 확률이 제일 높은 사람, 이 동네에서는 데리다. 그렇죠? 푸코는 출제 확률이 좀 떨어져. 그 다음에 애들 매기고 싶잖아? 진짜로 애들 좀 힘들게 만들고 싶잖아? 그러면 라깡. 라깡이 참 어려워요. 라깡이. 다 어렵지만.